베타니 그리디어. 시작이 좀 그렇네. 아이템 좀 봅시다. 뭐 파나. 오, 위험했다. 어? 아, 뭐야. 소환됐어? 갈라져가지고 나오는 경우가 있긴 해. 어. 그 초록색 변종이 죽었을 때 이제 자기랑 동일한 몬스터 이렇게 두 마리 복사하죠. 어. 파란색 변종 같은 경우는 이제 죽었을 때 저렇게 눈물 여덟 갈래, 여덟 갈래 맞나? 열 갈래인가? 아무튼 저렇게 쏘기도 하고. 뭐야 이거? 뭐 한 게 없는데? 잠깐만. 게이지 손해본 거 아니야 방금? 손, 손해본 거 같은데? 아닌가? 가까이 오지 마. 아, 아쉽다. 이 작은 세계에서, 작은 맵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었어. 잔불이 두 개나 꺼졌네요. 잘 가고 어쩔 수 없지. 밑에 한 명 남았죠? 아, 야, 그걸 딱 꺼버리네, 불을. 폭탄이 없죠. 괜히 들어왔네. 헌트. 내가 볼 땐 여기서 뭐 아이템 아무것도 못 사겠는데? 초반은 약간 싸울 수, 수가 밖에 없지, 초반은. 베이비 플럼을 여기서 보니까 좀 색다르네. 베이비 플럼하고 헌트는 안 싸워? 너희끼리는 안 싸우냐?
또 헌트네? 아, 근데 지금 헌트는 괜찮아. 이제 뒤가 없기 때문에 헌트. 전 웨이브에서 헌트가 나온 거는 좀 부담이 됐어요. 왜냐면은 보스가 하나 더 나오잖아요. 그죠? 보스가 한 명이 더 나오기 때문에 부담이 되는. <laughs> 야, 그만 때려. 아파. 어. 천사방 열렸네? 별로 그렇게 쓸모있는 템을 주진 않았습니다, 지금. 아이템 안 사. 필요 없다. 아, 폭탄이 없네. 폭탄이 없어. 자. 신호일, 공격력 증가, 사거리 증가. 빙키, 빙키 괜찮지. 동전문도 나쁘지 않아요. 동전문 사자. 일단 동전문이 지금 되게 좋은 게 일단 칠 원이야. 할인하는 거고, 그것도 있고 할인하는 물품인 것도 있고, 저거 하면은 돈을 오 원을 줘요. 그리고 이제 열쇠가 필요가 없습니다. 네, 열쇠가 필요가 없어지고. 아이고, 안 맞고 양초 유지해야 되는데 얼마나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다. 베타니 잠불이 눈물에 맞아도 꺼지고, 그죠? 참 쉽게 꺼져. 눈물에 맞아도 꺼지고, 적이랑 부딪혀도 꺼지고, 막 그냥 곳곳에서 꺼지니까 상대하기 좀 힘드네. 아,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안 맞아야지. 맞으면 안 된다.
당연한 거지만 요거 사도록 하겠습니다. 킹베이비? 킹베이비 같은 거 들고 오지 마. 어? 위즈는 또 왜 나왔어? 너 아이템 아니잖아. 왜 자꾸 아이템인 척해? 잠불이 나오면서 보스랑 부딪혔네요. 엠비랑 부딪혀버렸어. 어? 뜰 때 됐는데 왜 안 뜨냐? 뭐지? 아, 떴구나. 오케이, 피하고. 오. 야, 그래도 처브가 상도덕이 있네. 거기서 옆으로 치고 들어왔으면 못 피했을 텐데 피할 시간을 줬죠? 너무 맵이 말도 안 되게 짜 있긴 했어. 어. 요거 자르고, 그죠? 잠부를 많이 유지했어야 됐는데 전혀 유지를 못해가지고 지금 아, 액티브 아이템이 하나 나와줘야 돼. 액티브 아이템이. 그리고 지금 폭탄이 없는 게 좀 그렇거든요. 돌려볼까? 아, 네, 칠 원짜리 벌이 좀 아까운데. 어쩔 수 없다. 밤비노. 오. 오. 아! 내 연사 속도. 악마방은 안 봅니다. 볼 것도 없어요. 보자. 삼 원? 아니야. 됐다. 스크류 좀 들고 가고 싶은데 아쉽네. 스크류 못 들고 가가지고. 무한 파밍하는 것도 되게 어려워져서 이제 방에서 아이템이 잘 나와줘야 되는데 이상한 것만 나오네. 아, 이거 눈물 유지할 걸 그랬나?
이거는 제가 볼 땐 안 될 것 같아요. 제가 주로 원하는 플레이 스타일이랑은 완전히 다른데? 그래서 힘들지 않을까. 뭔데 저거 뭐 무빙하냐? 보안 파밍은 근데 디이십 파밍은 여긴 아직 되나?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건 뭐 나중에 해보면 알겠지. 체력이 많이 안 남았네요. 비밀방도 한번 볼만하긴 해. 카드. 체력을 어쩐다. 오, 몬스트로 투 피했는데? 엄마발 잘 피했네. 제법이야. 눈물 유지할 걸 그랬다. 오늘 가테드 되게 잘 뜨는데 눈물만 유지했어도 진짜 눈물 유지할걸.
내려가겠습니다. 눈물 유지하고 오드머쉬룸 길쭉한 거 먹었으면은 그러면은 편하게 게임했을 텐데 진짜 아쉽네. 닥터페투스가 아쉬운 게 좀 많아. 보다 보면. 어, 안 보인다 얘들아. 너무 많은데? 아, 어? 왜 두 마리가 한꺼번에 나오지? 또 있잖아. 오, 뭐야 이거. 양심 없는데? 네. 라저빈. 린, 린저빈? 뭐, 뭐 아무튼. 둘, 셋, 넷. 아, 볼 거 다 봤다 이러면. 뭐야. 비스야? 시스트비스. 이거는 피할 수가 있니? 여기 올려가지고 이렇게 되면? 이거 어떡하지?
새드밤이 생기면은 좀 괜찮을 텐데. 뭐죠? 폭탄 대신 뭐가 나가는 거죠? 아, 이거 나쁘지 않네. 이거 괜찮다. 차라리 이게 낫지. 예. 잘 됐네요. 어. 후광은 없어졌는데 이게 차라리 나을 것 같은데? 요걸로 가자. 눈물 유지하는 게 근데 훨씬 좋았을 거예요. 지금 너무 <laughs> 너무 힘들다 진짜. 최악인데? 어, 가위 가위 안 쓰지. 가위 두 칸이긴 한데 근데 아 이거 이거 해볼까? 아니네, 네 칸이네? 왜 이렇게 많아졌어? 뭐 이거 성능이 뭐 얼- 어떻게 된다고 별로 좋지도 않은 아이템 이걸 네 칸으로 했지? 뭘 믿고? 이상하다? 이게 네 칸 나올 그게 아닌데? 뭐야? 아니 버프 해줬다고 서- 설마 이렇게 하고 지금 버프 했다고 그거 한 거야? 아, 아니야. 이거 이, 이건 버프라고. 에이, 아니지. 이거 이거 해줬다고 지금 이걸 네 칸을 매기기 위해 하면 어떡해. 액, 액티브 아이템 쓰면 안 되겠다. 바뀐 건 알겠는데 이게 네 칸으로 너, 버프 네 칸으로 늘, 늘어날 정도의 아이템인가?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거 뭐 지울 수가 없네, 생각을. 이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. 평소 하던 대로 두 칸 해. 그리고 평소 하던 대로 해. 뭐 손댈 것도 없고. 손대서 오히려 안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. 액티브 빨리 뭐 하나 좀 그거 해야겠다. 챙겨야겠다. 어, 당황스럽게 바뀌었네.
가위 뭐, 뭐하러 이렇게 바꿨지? 이, 이건 좀 아닌 것 같네요. 예. 가위는 아닌 것 같아. 예전에도 못 쓸 아이템이었는데 가위 같은 경우는 예전에도 쓸만한 아이템은 아니었어. 지금은 더 아닌 것 같아요. 뭐 물론 이제 취향 문제겠죠. 어. 당장은 이걸 뭐 어떻게 쓰라는 건지 모르겠다. 안 쓸 거고. 어, 악마랑은 거래 안 하죠. 악마랑은 거래 안 합니다. 액티브 아이템 좀 괜찮은 거 뭐 없니? 이제 근데 끝나가지고, 그죠? 유령. 내 공격에 내가 맞는 게 너무 좀 크다. 너무 내 공격에 내가 너무 많이 맞는다. 엄마 손. 엄마 손 조심. 하나 더? 또 있니? 없지. 없지, 없지. 이제 이거 마지막이지. 울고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. 아, 가면 비켜. 말도 안 되는 놈들. 천사네요? 오케이, 알았어. 가브리엘이죠? 빨간 천 두른 천사는 가브리엘. 뭐야? 얘들은 좀 <laughs> 빡센데? 오케이. 두 번 있죠? 페이지 하나 더 있습니다. 이 페이지까지. 철사포 쏘니까 조심. 포세이큰. 나와. 빛의 왕관. 순교자의 피. 스로운 프로텍터였나? 빛관이지.
아, 이거 잡을 수 있니? 제가 볼 땐 안 될 것 같은데요. 어, 한번 해봐야죠. 일단 해봐. 아, 벌써 깨졌어. 벌써 깨졌어. 피 벌써 한 칸 달았어. 여섯 칸밖에 없어 이제. 절망적이다 벌써부터. 빛관 이제 적용도 안 돼. 빨간 피 다 달, 빨간 피 하나라도 달면은 적용이 안 되는 게 이제 빛관인데 빨간 피 달아가지고 빛관 적용도 안 돼요. 와, 빛관 먹지 말걸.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 베탄이지? 생각해보니까 소울하트 없지. 보호받을 수가 없는 친구였는데 또 깜빡했다. 하도 안 하다 보니까. 연사가 조금만 빨랐어도 좋았을걸. 저 죽이고. 아! 연사가 너무 느려, 연사가. 가테드 먹고 또 이제 지면은 좀 그런데. 빛의 왕관을 최대한 오래 유지했었어야 됐는데. 아, 근데 그거라 의미 없나? 뭐야, 닥터 페투스라 의미 없나? 영향을 주나? 얘는 근데 소환을 한 번도 안 하네? 패턴이 바뀌었나? 울트라 그리드 막 소환하고 있었는데? 열쇠 코인 만들어가지고, 그죠? 소환하는 게 있었는데 없어졌나봐요? 아, 체력 네 칸 남았다. 큰일 났다. 체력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데. 세 칸 반. 이게 이 페이지까지 있어가지고.
오, 위험하다. 위험하다, 위험해. 펑펑 터지는 거 가지고 놀면 안 돼. 아저씨한테 혼난다. 아저씨가 이놈의. 그래도 하긴 했네요. 그 뭐야, 어떻게 하긴 했네. 가테드가 들어오면 괜찮긴 해. 눈물이었으면 더 쉬웠을 텐데. 템이 좋은 건지 아니면 너프를 먹은 건지 모르겠네. 얘가 이렇게 쉬운 보스가 아니었는데, 울그가. 되게 좀 긴장하긴 했, 했는데, 긴장하고 하긴 했는데 뭔가 좀 되게 여유롭게 한 것 같은데? 뭐 아무튼. 근데 그 조합이 이게 <laughs> 좋지는 않았어요. 제가 좀 그렇게 좋아하는 조합은 아니에요. 느리고 터지고 가테드 씹히고, <laughs> 와, 씹혔는지 안 씹혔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연사속도 느리고 막 이런 거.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됐네요. 역시 가테드는 진짜 어지간해서는 멱살 캐리, 멱살 잡고 어떻게든 한다. 너 이거 게임 깨고 싶어? 나만 믿고 따라와. 알겠어? <laughs> 하고 이제 멱살 잡고 전적으로 날 믿어야 된다. 알겠어? 하고 막 멱살 잡고 끌고 가죠. 울트라 그리드 베타니 했으니까 얘 그럼 뭐 남았냐? 마더하고 허쉬하고 체스트 남았네. 아무튼 여기까지. 베타니 우승!